조경과구들장입니다. 아, 예초기를 사용하면 매일 해야 되는 정비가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누누이 강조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비를 하지 않아 가지고 항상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엔진을 해먹는 가장 중요한데 숨구멍. 숨구멍은 반드시 일주일에 한 번 안 하면요, 한여름에 한 시간만 돌리면 엔진이 아웃돼 봅니다. 엔진이 죽습니다. 그거 먼저 알려드리고 매일 정비해야 될 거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엔진 숨구멍이 뭐냐 하면은 이거는 공랭식 엔진입니다. 공랭식 엔진은 공기가 통해서 열을 식혀주는 겁니다. 수냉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동 거는 핸들 손잡이 뒤에 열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보이시죠? 여기에 막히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에 막히게 되면은 한 시간 아니 삼십 분만 쳐보면 엔진이 아웃돼 봅니다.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에 열을 받게 되면은 실린더하고 피스톤의 성분이 변형이 되면서, 금속 성분이 변형이 되면서 약해지기 때문에 그거는 엔진을 못 쓰게 됩니다. 엔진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새로 바꿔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반드시 일주일에 한 번은 숨구멍을 태워줘라. 그 다음 예초기를 사용하면 매일 정비해야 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에어클리너 청소하기. 자, 에어클리너 청소할 때는 준비물은 십자 드라이버, 종이컵, 연료입니다. 예초기 연료. 십자 드라이버로 두 개의 너트를 풉니다. 자, 요 에어클리너 커버입니다. 요 에어클리너 커버는 그냥 요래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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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면은 살짝 뜨면은 빠집니다. 그런데 여기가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요 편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걸 한번 빼볼게요. 어떤지. 아, 이러면 완전 콧구멍이 막히는 겁니다. 이걸 매일 청소해야 돼. 매일. 요렇게 큰 티급지는 털어내고, 이 큰 티급지까지 다 가면은 이 청소하기 힘드니까 큰 티급지만 이렇게 털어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큰 티급지만 이렇게 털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요 구멍, 이게 숨구멍, 콧구멍입니다. 사로는 따지자면은. 그리고 털어볼게요. 하나, 둘, 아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종이컵에다가 연료를 절반을 따라서 절반. 자, 보시죠. 절반입니다. 절반.
따놓고, 고무장갑 있으면 고무장갑 찌면 좋고요. 없으면은 맨손으로 충분히 담가 가지고 꼭꼭꼭 눌려주고, 스펀지기 때문에 눌려주면은 소지가 어느 정도 됩니다. 그러고 손으로 잡고 꼭 짜줍니다. 한번 다시 꼭꼭꼭 눌려가지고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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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두 번, 자 다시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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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세 번, 이러고 탁 털고, 자 여기다가 그대로 그대로 에어클리너를 에어클리너 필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죠. 요거는 한쪽은 튀어나왔고, 요렇게 옆에 보시면 한쪽은 편편합니다. 튀어나온 쪽이 카브레타 쪽에 붙는 겁니다. 그러니까 튀어나온 쪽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어떤 분 보면 밑으로 이래 하는데 이러면 안 되고요. 위로 오게. 요라고 요 끝에 요 구멍이 있죠. 여기다 딱 맞춰 넣으면 됩니다. 그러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조으면 안 됩니다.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세게 조으면은 파손됩니다. 일정 이상 압이 들어가면은 파손되기 때문에 요래 딱 잡고 손으로 살포시 돌아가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꽉 힘이 받치면 그때부터는 한 반 바퀴나 삼분의 이 바퀴면 좋습니다. 반 바퀴나 삼분의 이 바퀴 더 좋으면 됩니다. 요러면은 하나 끝. 두 번째, 자 매일 정비해야 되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flexible shaft 안에 inner cable 그리스 바르는 겁니다. 요 보시죠. 여기 딱 보시면은 두 번째, flexible shaft 안에 inner cable에 그리스 바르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키가 있습니다. 키를 당기고 flexible shaft를 당기면은 쏙 요리 들 빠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샤프트를, 아니, inner, inner cable을 쫙 잡아 당겨 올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외국인들 보면 이래 가지고 막 장갑 끼고 고무장갑 막 이래 바르는데, 우리는 그래는 안 하고 그냥 요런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충분히 발라줍니다. 발라주는데 밑에 쪽을 많이 바르고 위에 쪽에는 좀 적게 발라도 됩니다. 들어가면서 다 밀려, 밀리, 충분히 충분히 발라줘야 됩니다. 충분히 골고루 충분히. 어차피 돌아가면 다 될 건데 대충 이렇게 바르지 마시고 골고루 충분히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래 발렸습니다. 충분히. 그 다음에 요 끝을 flexible shaft 안으로 구멍을 맞춰 가지고 싹 넣으면서 돌려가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래가지고 충분히 됐다. 그러면 요래 딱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요거를 요거에 사각으로 됐잖아요. 요게 모양이. 그렇죠? 사각이죠. 이너 케이블이 사각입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요 앞에도 사각으로 되어 있는 게 요, 이쪽 좀 보세요. 요 앞에도 사각으로 되어 있는 게 같이 요쪽 한번 보세요. 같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러면 안 들어갑니다. 그런데 요거를 싹 돌려주면은 싹 돌리자면 쏙 요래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이게 안 들어갑니다. 어제는, 어제는 시청자님께서 이거 flexible shaft 안에 이너 케이블에 구리스를 넣었는데 조립이 안 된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그 뭐냐면 정확히 보여, 보여드리는데 이거를 이러면 그냥 안 들어갑니다. 이게 사각이기 때문에 반대쪽에도 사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이 사각이 만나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도 사각이죠. 보시죠. 요 사각하고 요 사각이 쏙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안 들어가잖아요. 여기 한번 보시죠. 안 들어가죠. 요때는 싹 돌리면서 싹 돌리면서 넣으면은 쏙 하고 들어갑니다. 요렇게 쏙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요 모양의 방향과 요 네모 방향과 여기의 방향이 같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들어갑니다. 모양이 같도록 대충 맞춘 다음에 요렇게 밀어 넣습니다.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 돌아갑니다. 돌아가 요래 맞춰 넣습니다. 그리고 쏙 들어갔죠. 들어간데 문제는 요 키하고 요 키 구멍 자리하고 맞아야 됩니다. 요 키하고 요 키 구멍 자리하고 키하고 키 구멍 자리하고 그래갖고 먼저 넣습니다. 넣고 요렇게. 그 다음에 요 구멍하고 키, 키하고 같이 똑같은 위치. 요 보면 툭 튀어 올라온 데 있거든요. 요거하고 요 키 구멍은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고 요거를 당기고 밀어서 넣으면은 요래 갖고 쏙 똑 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요래 갖고 싹 밀어 넣으면 똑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되겠습니다. 자, 예초기 사용하고 매일 정비해야 되는 거 두 가지 이야기했고요. 마지막은 뭐냐면 기아뭉치에 구리스 주입하기입니다. 자, 보시죠.
기아 뭉치에 구리스를 주입할 때는 첫째, 요런 일회용 주사기, 요거는 의료용이 아닙니다. 요건 의료용이 아니라 학생들 실습용이기 때문에 문방구에 가 있지 약국에 사시면 안 팝니다, 요즘. 왜냐하면 하도 딴짓을 많이 하니까 안 파는데, 문방구에 가면 요거 하나 오백 원에 천 원 하면 삽니다. 십 밀리미터짜리가 딱 좋습니다. 그리고 스패너. 자, 스패너로 가까이 오시죠. 요거 십 밀리미터를 요래 풀고, 그 다음 요 주사기, 주사기를 꽉 밀어가 뺀 다음에 주사기를 푹 담가 가지고 쫙 당기면은 그대로 그대로 꽉 차버립니다. 이 안에 구리스 꽉 찼죠? 구리스 꽉 찼으면은 삭삭 해가지고 대충, 왜냐면 이게 또 딴 데 물어가지고 어지럽죠, 오염되기 쉽기 때문에 더럽혀지면은 다시 청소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대충 정리한 다음에 요 구멍, 방금 십 밀리미터 풀었던 구멍에 가까이, 자, 한번 넣어 볼게요. 딱 맞춘 다음에 자, 쭉 들어가죠. 자, 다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볼트를 이렇게 당겨주면은 끝. 자, 아, 시청자님들, 지금 벌초 시즌을 맞아 가지고 예초기를 한참 사용하는데요. 예초기를 사용하고 나서 매일 정비해야 되는 거 세 가지, 그리고 사람으로 이야기하면 콧구멍, 엔진을 식혀주는 공기통행로 청소하는 거, 이래서 오늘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를 하지 않으면은 예초기를 잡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의 예초기 매일 정비하는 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예초기 사용 후에 보관할 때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